경남의 유통가를 장악한 롯데그룹에 대해 시민단체들이 롯데바로세우기 운동본부를 출범하기로 했습니다. 불매운동은 물론 독점 규제와 공정거래에 관한 조례 제정까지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오종우 기자입니다.
롯데는 지난 7월 마산 대우백화점을 인수하면서 창원 백화점 시장의 시장 점유율이 64%로 치솟았습니다. 이처럼 롯데의 상권 장악은 커지고 있지만 기여나 상생은 외면했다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특히 김해관광 유통단지에서 20년이나 사업을 끌며 당초 계획과 달리 아울렛 확장과 아파트 건설을 추진해 거센 반발을 받았습니다.
아직 김해관광유통단지는 저희가 아직 확정을 못 지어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검토 단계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지역 여론 수렴해서 어떤 방향이 좋은지.
이런 가운데 시민단체들이 나서 롯데바로세우기 운동본부를 출범하기로 했습니다. 57개 소비자단체와 소상공인들이 롯데의 잘못된 행태를 바로잡기로 했습니다. 경남 자치단체 독점 규제와 공정거래에 관한 조례 제정이 추진됩니다. 또 롯데그룹 매장 안가기 운동이 추진되고 순회 토론회도 열립니다.
이 지역 상권이 실제로 롯데에 잠식당해 있습니다. 지역에서 벌었다면 지역에다가 환원을 하고 가는 것이 맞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합니다.
롯데는 그동안 부족했던 점을 인정한다며 지역에 공헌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고 실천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KBS 뉴스 오종우입니다.